네, 저는 허지연입니다.
저는 허은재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 짧은 리듬 패턴 통해서 리듬 연습해 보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4분의 2박자 4마디입니다.
네.
허은재 군이 여기에 어떤 음표가 지금 나열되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맨 처음에
4분음표, 8분음표 2개, 16분음표가 4개 있고, 8분음표 2개.
오케이. 네. 네.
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점 4분음표, 점 4분음표.
예, 점 4분음표입니다.
그 다음에 8분음표.
8분음표.
그 다음 8분음표, 16분음표 2개,
오케이.
4분음표죠.
4분음표입니다. 예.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여기 가로줄.
네.
예, 이거 이름이 뭐였습니까?
빔이요, 빔.
빔이요. 예. 영어 다 잘하시니까. 빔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주 사용하는 방식인데, 밑에다가 4분음표 단위로, 지금 4분의 2박자니까 4분음표 단위로 숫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다른 색깔이 좋겠습니다.
네.
자, 1, 2.
음,
네.
이러면,
네. 2가 어디 들어가야 될까요?
이쯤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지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그 점 4분음표 요 부분이요. 점 4분음표 더하기 8분음표 여기를 투명인간, 보이지 않지는 않지요.
네.
그러니까 요렇게 4개라고 생각, 4개 아닙니까? 4개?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요 자리에 이자가 들어간 건 잘 들어간 거지요. 네.
대충 원래 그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네, 네, 그렇지요. 그러니까 한마디를 균일하게 넷으로 나누어서 그 중간 지점에 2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네. 음,
읽어야 되는데 특별히 질문하고 싶은 곳 있습니까? 자신이 없다든지.
예.
네.
각자 마디씩 보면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연속으로 할 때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지요.
세 번째 마디랑 네 번째 마디가 조금 헷갈려 보이고.
네. 아, 그럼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예, 1, 2마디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1, 2마디. 자, 어떻게 할까요? 기본박 1, 2, 1, 2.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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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좋습니다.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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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디에 아까 자신 없을 것 같다고 했던, 네, 거기는 여기 아까 우리 악보에 1, 2, 3, 1, 2 적었을 때처럼 이제 요게 뒤에 배경으로 깔려 있는 거니까 처음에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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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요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묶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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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2, 3에서는 소리를 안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8분음표 단위로 1, 2, 3, 4, 그러니까 1, 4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이게 좀 바보같이 느껴질 수 있지만 1, 4. 예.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마디만 한번 해볼까요? 세 번째 마디만 연속해서 한 4번, 5번 해볼까요?
1, 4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음, 음.
네, 1, 4. 예.
그 중간에 8분음표 4개가 들어가는 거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건가요?
네, 중간에 2번하고 3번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음,
1, 4, 1, 4.
음, 1, 4, 1, 4, 1, 4, 1, 4, 1.
오케이. 마음의 안정감이 느껴집니까?
사실 근데 제가 지금 발을 약간,
발을 살짝 이렇게 카운팅하면서 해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속도가 붙어요.
음,
왜 붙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네, 그렇죠.
약간 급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학생들한테 이런 걸 조언할 때 이 서클을 생각하라고요. 리듬 계산할 때 앞으로 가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1, 4, 1, 4.
음,
그래서 원을 생각하면 훨씬 더 이제 아름다운 리듬이 되더라고요.
다시 돌아오는 느낌으로.
네, 다시 돌아오는 그네가 갔다가 돌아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네를 친구랑 탈 때 밀어줄 때 다 온 다음에 밀어야 효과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이제 어렸을 때는 다 오기 전에 막 밀잖아요.
그죠.
왜? 그다음 공 튕기는 것도 마찬가지.
그죠.
충분히 올라왔을 때 튕겨야 되는데 그것도 우리 자꾸 마음이 급해지면 점점 공이 땅에 붙잖아요.
음, 그죠.
근데 왠지 리듬이 그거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선생님 생각에는.
음,
동의하십니까? 물리학도로서?
적절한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자, 우리 리듬. 그래서 이거를 원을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네.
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예로 들었던 거 그네, 그다음 뭔가 추 그런 걸 생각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음, 그죠.
자, 해보겠습니다.
1, 4, 1, 4, 1, 4, 1, 4, 1.
네, 좋습니다. 좀 달라졌죠? 느낌 다르죠?
앞으로 나아간다는 느낌보단 돌아온다는 느낌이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더 완성된 리듬.
네네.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top secret인데 선생님 여기에서 <laughs> 공개를 하면 이거 진짜 아무도 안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다 같이 관련이 되는 이야기여서 하는데 정확한 리듬은 어떤 리듬이냐?
어떻게 하는 게 정확한 리듬이지? 이런 질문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선생님이 굉장히 존경하는 베어만이라는 합창 지휘자가 계세요.
네.
이분이
합창을 지휘하시는 분이라서 합창.
네, 합창을 지휘하는 분이에요.
네.
근데 이분이 얘기해 준 게 가장 마지막 순간에 나오는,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 최대한 마지막 순간에 이 음이 나올 때 그게 맞는 리듬이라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급해진다는 거죠.
음,
이분도 얘기하고 싶었던 건. 그러니까 8분음표 두 개가 가령 8분음표 하나를 1cm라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는 2cm에 2cm 되는 지점에 나와야 되잖아요.
네.
두 번째 음표가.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보통 얘를 1cm까지 못 기다려요. 0.99. 어떨 때는 0.9.
음,
막 이럴 때 소리를 이제, 그러니까 그걸 마음에 그냥 갖고 있고, 근데 나는 베어만 선생님 이 얘기도 굉장히 좋지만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그 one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At the last moment에 그 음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 여러분 대중음악 하시는 분들 보면 트로트 하는 분들 진짜 잘해요.
아, 그래요?
예, 그 음을 이제 갖고 노는 거죠. 긴 음을 갖고 놀고 다음 마지막 순간에 넘어갑니다.
음,
자, 우리 이제 세 번째 마디까지 됐고, 그 다음 네 번째 마디, 딴, 따다. 이 부분이죠.
이게 붙어 있으니까 좀 어려워 보이네요.
예, 이것도 이제 8분음표 두 개. 8분음표 두 개로 나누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딴, 따다, 딴, 따다, 딴, 따다, 딴, 따다.
그렇죠.
자, 우리 그러면 자신 없는 거 먼저.
음,
근데 학생들이 보통 <laughs> 자신 있는 거 먼저 하든지 아니면 시작부터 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예, 시작을 계속 잘하게 돼.
그럼 시작을 제일 잘하게 되죠.
시작만 잘하게 되는 이제 우리가 왜 기승전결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네네.
그래서 음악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좀 심플하게 시작합니다.
음, 음, 그렇죠.
점점 복잡해지는데 우리가 연습을 앞에 열심히 할 경우에는
기를 제일 잘하게 되죠.
예, 귀를 제일 잘하게 더 어려운 거 뒤에 나옵니다. 자, 한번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 이어서 하겠습니다.
번째. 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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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틀렸죠?
네.
<laughs> 어떻게 틀렸습니까?
지금 그 앞에 점 4분음표랑 뒤에 8분음표, 16분음표 있는 게 섞인 것 같아요.
네. 내 생각에는 그거보다, 그러니까 4분음표가 우리가 기본박으로 하는 게 지금 어려운 것 같아요. 8분음표를 제가 기본박으로 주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1, 2, 3, 4, 1, 2, 시작.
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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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거기서 문제예요. 지금 뒷부분을 어떻게 하고 있냐 하면 은재군이 여기서 갑자기 두 배로 느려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두 배로 느려진 거 깨달았습니까?
두 배로 느려지는 것 같긴 해요.
아까 우리가 한마디를 둘로 나눠서 썼는데 이번에는 넷으로 나눠서 써보세요.
네.
여기 1, 2, 3, 4 이렇게 되고 네 번째 마디는 학생이 1부터
네.
지금 4개로 쪼갰다는 건 8분음표가 하나가 되는 거죠?
네, 그쵸. 8분음표가 기본박이죠.
1, 2, 3, 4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음,
1, 2, 3, 4, 1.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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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됐습니다.
앞에랑 붙여서 하니까 굉장히 헷갈리네요.
네, 앞에는 훨씬 리듬, 느린 그런 흐름에서 빠른 흐름으로 넘어간 거죠, 지금.
네네네, 네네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팁이에요. 처음에 1, 2, 이렇게 봤지만 이렇게 해서 나는 이게 읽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서양 음악 리듬은 쪼갠다.
음,
자, 해보시죠. 지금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 좀 더 안정감 있게.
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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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근데 이번에는 얘가 점 4분음표니까 앞에 끌어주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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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아, 소리를 계속 쭉 내줘야 되죠.
네, 화를 계속.
그죠?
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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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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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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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오케이. 됐습니다. 처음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will you try?
그 부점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처음 이제 서보는 거죠.
그러면 또 마음속으로 1, 2, 3, 4, 마음속으로 한 두 마디 정도는 기본박을 하고, 예, 그럼 들어가면 되죠.
1, 2, 3, 4. 아, 네. 느낌이 왔습니다.
예.
음.
1, 2, 3, 4, 1, 2, 3, 4를 두 마디를 하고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1, 2, 3, 4, 1, 2, 3, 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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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100점입니다. 100점.
음.
불만 있습니까? 본인의 연주에?
지금 스스로도 굉장히 약간 또 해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확실히.
저번에 4분의 3은 그게 한 번 해도 잘 안 생겼었는데 4분의 2는 좀 한 번 잡히니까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걸 처음 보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4분의 3박자 4마디 연습을 했습니다.
네네.
근데 사실 이 4분의 3박자가 대칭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대칭에 굉장히 익숙하고, 그리고 4분의 2박자는 사실 행진, 우리 발이 두 개이기 때문에 발이 세 개면은 우리가 아마 4분의 3박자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음. 네네네. 음, 음.
그쵸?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걷는 게 두 번씩.
그렇죠. 좌우 대칭으로. 그러니까 4분의 2박자의 안정감을 느끼는 건 참 좋은 거고, 그래서 사실은 리듬 시창할 때 보통 4분의 2박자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분할이 사실 익숙하죠.
그렇죠.
예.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자신 있다고 하니까 연속해서 두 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1, 2, 3, 4.
그러면 끝에 끝나고 바로 다시 앞으로 돌아온다는 거.
바로 앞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카운팅 그래도 우리 보시는 분들은 포인터가 있으면 편할 것 같으니까 1, 2, 3, 4 하시면서
네. 네네.
1, 2, 3, 4, 1, 2, 3, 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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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일단 이게 숨을 이제 안 쉬어. 나중에 숨이 좀 모자랐죠.
네.
예, 그렇습니까? 숨을 적절히 그냥 살짝, 사실 뭐 쉬어도 됩니다. 그러면 질문 있을까요?
사실 처음에 그, 맨 처음에 부점이 있고, 뒤에 그 8분음표, 16분음표가 나올 때, 그 아까 두 배로 느려진다.
네.
그거를 제가 찾는 걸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원래도.
네. 예.
원래 악보 볼 때도 이제 이게 앞에랑 뒤랑 비교가 잘 안 되니까.
예. 네. 아, 앞에가 8분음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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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흐르지 않고 딴, 딴 이렇게 나오니까 기본박에 대한 감각이 흔들렸다.
근데 그렇죠. 하고 네네, 그렇죠.
그 자리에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뒤에 거의 리듬을 뒤에 마디를 딱 들어갈 때 리듬을 찾는 게 어려웠는데 쪼개서 써보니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비교를 바로 옆에 거랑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옆에 음표랑.
오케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음악에서 그 눈에 보이는 그 리듬, 여기에서 4분음표, 8분음표 2개, 16분음표 4개, 이것도 있지만 그 뒷면에 계속 흐르고 있는 거는 예, 한마디에 4분음표 2개, 또 한마디에 8분음표 4개.
네네. 네네.
더 쪼개면 한마디에 8분음표 8개가 계속 흘러가고 있으니까 예, 그거를 이제 몸 안에 인지하고 있으면 그 변화되는 그 리듬을 예, 이제 연주하기가 편해지는 거죠.
네네. 음, 네네. 음, 네. 음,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